어우, 야, 이게 진짜 영상으로 이 맛이 표현이 안 되는 게 정말 안타깝습니다. 지금 요리 중인데 고양이, 동네 고양이가 <laughs> 나타났습니다.
왔어?
와, 저 새끼 뭔데 앉아 저기.
쟤 나 알아. 한번 이제 안면, 안면 탔다고 지금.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 야, 너 뭐야. 야옹. 그래, 거기 있어라. 우리가 이 친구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둘 다 고양이 집사라서 우리가 고양이를 아주 좋아합니다. 이 친구네 집에 송이랑 초코라고 완전 다리 짧은 애들 두 마리 있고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저희 집에는 스트리트 출신의 돼지 고양이 마커스라는 돼지 한 마리가 있습니다. 언젠가 영상에서 소개할 날이 있을 거예요.
처음 얘기했는데
존나, 존나 라면 먹으면서.
편집해주세요.
어, 뭐, 나름 열심히 해볼게. 지금은 턱만 나오고 있어.
아, 아, 빵턴. 아, 물의 흐름.
<laughs> 중지의 맥박. 먹어서
어우.
계속 찍으면서 그때그때 필요 없는 건 삭제를 해야겠어.
네, 재밌는 얘기 드릴까요, 그럼?
어, 좋은 생각이야.
<laughs> 아씨, 이런 거 해도 되나?
어, 뭐든, 아, 괜찮아. 존나 저질 이런 거 좋아해.
아니요, 저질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 아까도 <laughs> 밥 먹으러 오면서 막, 그 왜 옛날에 어- 어렸을 때 초딩 때는 막 야한 얘기 이런 거를 저질이라 그랬잖아.
재미없을까요?
예.
<laughs> 그, 그, 괜히 막 조용, 어, 조용히 막, 야, 씨, 내가 저질 얘기해줄까?
아, 저질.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이거 막,
피카츄가 길을 가고 있는데 담배가 한 가지 떨어져 있는 거야.
피가?
어, 내가 해줬냐?
아,
<laughs> 아, 진짜.
야, 씨, 이런 거 유튜브에
아, 그리고
아이, 그거 너무, 너무 유명한
올리면 욕먹는다고.
그랬더니 피카?
얘기예요.
이랬더니 옆에 있던 통키가 뭐라는 줄 알아?
통키?
예.
피구왕.
<laughs>
아씨, 내가 왜 웃었지? 아씨, <laughs> 졸라 짜증나네. 아, 졸라 짜증나네.
웃었어. 좀 터졌어, 심지어.
별거 없는데.
아니, 잠깐만, 뭐?
목소리 좀 크게 얘기하면서 둘이 대화하면서 발자국 최대한 조용하게 가긴 갈 테니까.
아, 네 소리 안 들리게? 지금 바로 할 거지?
어.
알았어, 그럼 내가 가면서.
자, 용이의 복수극 시작됩니다.
알았어. 알았어.
아, 야.
똥, 똥 싼다고 할게, 그냥 똥 싼다고. 예.
구독자 여덟 명 됐어요.
자, 앞광고 달아도 괜찮아요, 형.
어, 어? 이상한데? 아까 한 명 없어져서 여섯 명이었는데 갑자기 여덟 명이 됐지?
한 명이 보다가 아이씨 이러면서.
형이 화장실에서.
제, 제, 저도, 저도 형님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아, 너 뭔데?
와! 아, 안 눌렀어. 우와, 씨.
뭐야?
우와, 씨.
안 놀래, 왜?
형 안 놀래. 형 찍고 있었어요?
<laughs>
아, 씨. 우와.
아니, 왜 안 어릴 때 그 폐가 같은 거, 왜 학교에서 수련회 같은 거 하면은 그런 거 하잖아.
당연히 조심해라.
왜요?
뭐 간다.
뭐?
어딜 가요?
뭔 소리야?
뭐가 보고 있다고?
가맹? 고양이, 고양이.
아, 고양이?
어디 고향 왔어? 어, 여기, 여기 지나간다.
이따가 와.
형 뒤에도 계속 왔다 갔다 해요.
형님이 생선 잡으면 그때 와. <laughs>
진짜 무서울 것 같아. 얼핏 봤어, 진짜.
음, 왜 그래, 진짜.
자.
자, 음. 구독자 여러분,
아니, 여름 다 지났는데 낭낭이야?
하, 지금 이 근처에 용이가 봐놓은 폐가가 있답니다.
진짜 무서울 것 같아.
우리
뭐 어제 나 공동묘지로 갔다 왔는데.
상남 이인조 아니고 미남 이인조가 한번 안 갔다 와볼 수가 없어서 궁금하니까 구경 삼아 한번 갔다 와보겠습니다.
적외선 카메라 켜놓고 가야지.
갔는데 요한이 숨어있으면 대박이다.
에?
그럴 일은 없어. 집에 잘 도착했다고 전화 왔어.
내가 근데 진짜 잘 다.
가보자.
어? 저 하얀 선 뭐야? 하늘에?
안 보여. 안 찍혀.
연기가 너무 많이 나.
야, 켜봐, 켜봐. 불 켜. 안 보여. 와, 카메라에 아무것도 안 나와.
아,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지금도 키우고 가야 돼. 어, 좋아, 보인다. 저, 저 옆에 민가잖아.
응.
진짜 얼핏 봤는데 무서워. 진짜 이거 영상 하나 올리려고 나 가는 거야. 진짜 무서웠어. 너무 심하면 그냥 들어가지 말자. 진짜라니까 무섭다니까?
조용히, 일단 조용히 가야 돼. 잠깐, 길이 있나?
응.
길이 여기 없는데? 아, 여기. 조용히, 조용히. 아이씨, 발소리 존나 크게 나는데. 우리 도둑놈으로 오해받는 거 아니야?
야, 민, 우물.
아이씨, 조용히, 조용히.
우물?
알았어.
안에 비춰봐, 뭐냐?
이게 뭐가 있어, 씨. 없어, 빨리 가.
나는 제대로 가까이서 봤기 때문에 벌써 무서워.
씨. 여기 이 집, 여기 사람 사는 집인데. 불빛 났죠, 불빛 났죠.
맞습니다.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여기 사람 살잖아.
아이씨, 무서운데.
뭘 무서워, 씨. 존나 무섭게 보인다. <laughs> 조, 조용히.
아이씨. 아이씨. 어씨.
뭘, 뭘, 뭐가 무서워, 씨.
나는 여 안에 막 동물이 있을까봐.
아이씨.
귀신은 안 무섭지? 나도 창고인가 보다. 그치? 창고로 쓰고 있나 본데? 그치? 자, 완벽한 폐가입니다. 여기를 열어? 여기 열어?
아니, 근데 여기 주변에 민가라서.
여기 열어? 열어 말어.
씨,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이거 열어 말어. 진짜 열라고? 오, 야.
오씨. 다시 닫아. 다시 닫아.
어, 무서워. 나 욕났어. 방금 욕했지? 여긴 별거 없는데? 일로 돌아가봐? 저로, 저로 이렇게 가봐?
가는 건 상관없는데 나 여기 민가에서 누구 나올까봐.
안에 사람 있을 수도 있겠다.
아, 여기 사람 살잖아, 이쪽에.
그럼 유튜브 촬영 중이라고 하면 되지.
아이씨. 야, 지금 새벽 두 시야. 존나 빈폐지.
조용히 해봐, 발자국 소리 들려. 열한 시 반. 그렇지.
못 들었어.
이게 안 들린다고?
안 들리는데. 아이씨, 오줌 마려.
가자. 마지막으로 진짜. 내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너가 문 열어.
아이씨. 내가 열 개. 아니, 내가 열 개.
왜 도망가? 네가 이쪽에 비춰줘야지. 아이씨. 아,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오라고. 이쪽으로 오라고.
너가 여.
아, 이쪽으로 내가 열 테니까 이쪽으로 와.
날 보잖아, 그럼.
나도 보잖아.
너 앞에서.
빨리 와. 아, 빨리 와.
왔어.
빨리 와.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오, 씨발. 와, 씨. 오, 씨. 야, 여기 창고야. 빨리 닫아. 가자, 씨. 불빛 좀 비춰줘. 불빛. 불빛 비춰줘. 비춰줘. 조용히, 조용히. 씨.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